친구들 안녕. 세상에서 가장 기쁜 소식을 알려줄게요. 여기 노란색 보이나요? 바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말해요. 천국은 슬픔과 아픔이 없고 기쁨만 가득한 곳이랍니다. 하나님은 이곳에서 우리 친구들을 기다리고 계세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시며 우리 친구를 정말로 사랑하신답니다. 우리 친구도 하나님이 계신 이곳에 가고 싶지요? 어, 그런데요. 우리는 이곳에 갈 수가 없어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까만 죄가 있기 때문이에요. 죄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생각이나 행동을 말해요. 하나님을 모르는 것도 죄지요. 죄를 지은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고 벌을 받아야 해요. 죽음이라는 벌이에요. 우리 친구들이나 선생님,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이 까만 죄가 있기 때문에 천국에 갈 수가 없답니다. 그런데요, 정말 기쁜 소식이 있어요. 좋으신 하나님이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도록 딱 한 가지 길을 준비하셨다는 거예요. 우리 친구는 그것이 무엇인지 아나요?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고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이 땅으로 보내셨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나 대신 십자가에서 벌받아 죽으셨어요. 그리고 삼 일 만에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나셨지요. 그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죄를 용서받고 까만 마음이 하얀색처럼 깨끗해질 수 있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믿으면, 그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면 죄 때문에 까맣던 우리의 마음이 다시 이렇게 하얘질 수 있어요. 우리 친구는 그 사실을 믿나요? 아멘. 예수님을 믿는 나는 예수님 때문에 죄를 용서받고 깨끗해졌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천국에 갈 수 있게 되었어요. 아멘. 이 초록색을 보면 쑥쑥 자라나는 나무가 생각나요. 우리도 예수님을 믿고 나무처럼 믿음이 쑥쑥 자라야 해요. 나무처럼 믿음이 자라기 위해서는 교회를 다니며 예배드리고 말씀을 배우고 기도하고 순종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아, 이 기쁜 소식을 또 혼자만 하면 안 되겠지요? 이 복음을 또 다른 사람에게 전해주세요. 우리 에코의 믿음이 나무처럼 쑥쑥 자라나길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예배를 기다리며 재미있는 활동 해볼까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을 부를 때 어떻게 불러야 한다고 가르쳤을까요? 일 번 땅에 계신 할아버지, 이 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삼 번 하늘에 계신 내 오빠. 자, 정답은 무엇일까요? 다 찾았나요? 잘했어요.
내 눈에 재밌는 거 너무나도 많지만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볼 거예요. 함께 찬양해요.
내 눈에 재밌는 것 많이 있지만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선택할래요. 정말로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정말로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내 맘에 하고픈 것 많이 있지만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섬기겠어요. 정말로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정말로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정말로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정말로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예꼬들, 선생님 따라서 믿음의 고백 한번 해봐요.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교회의 모임을 믿어요.
교회의 모임을 믿어요.
성도가 서로
성도가 서로
사랑함을 믿어요.
사랑함을 믿어요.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가 없어져서 학교 안 쓸 수 있게 해주세요. 말씀도 열심히 읽고 예배도 열심히 할 수 있게 인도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 <laughs> 사랑아 안녕. 어디 다녀오는 거야?
아, 아빠랑 동산 갔다가 왔어요.
우와, 산이 높아서 힘들지는 않았어?
힘들 땐 아빠가 업어줬어요.
와, 진짜 좋았겠다. 아빠가 있어서 든든하겠는걸? 오늘 말씀은 바로 아빠에 관한 이야기인데 우리 사랑이 아빠는 어떤 분이야?
음, 아빠는 힘이 세서 날 업어주고요. 키도 크고요. 똑똑해서 내가 모르는 것도 다 알려줘요. 나에게 필요한 것도 사주고 또 아빠가 있으면 무섭지 않아요. 날 보호해주니까요.
맞아, 맞아. 우리 유아부 친구들 아빠도 그렇지요. 그런데 이런 우리의 아빠보다 더 힘세고 지혜롭고 잠도 자지 않고요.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정말 좋은 아빠가 우리에게 있다는 것 알고 있나요?
어, 우리에게 또 다른 아빠가 있다고요? 어, 누군데요?
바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지.
아, 하나님이구나.
음, 하나님이야말로 최고의 아빠란다. 우리들의 아빠도 때로는 도움이 필요하고 지혜가 필요해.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 아빠가 의지하는 아빠고 이 세상 누구보다 힘이 세고 능력 있는 아빠야. 좋으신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의 아버지가 되어주신단다. 아빠가 없는 사람도 하나님 아빠가 계시니까 걱정할 게 없지.
그래서 예수님이 기도할 때 하나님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맞아. 자, 그럼 하나님을 부르는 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 부분을 자세히 생각해 볼까요? 사랑아, 우리가 지금 어디에 살고 있는지 말해줄래?
우리는 이 땅에 살고 있지요. 지구요.
맞아. 그러면 저 위 하늘에는 무엇이 있을까?
음, 우주가 있어요. 해와 달과 별도 아주 많이 있어요. 제가 우주 사진을 봤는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는 아주 작더라고요.
<laughs> 그럼 저 하늘 위에 우주를 만드신 분이 누군지 아니?
하나님이죠. 저도 그 정도는 안다고요.
맞아. 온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은 우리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할 만큼 정말로 크고 위대하신 분, 능력이 끝이 없는 분이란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늘에 계시다는 건 이 땅에 살고 있는 우리와는 완전히 다른 분이라는 뜻이야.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위대하신 분이라는 걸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라는 거야.
와, 이제 알겠어요. 기도할 때 아무리 큰 문제가 있어도 하나님은 다 해결해 줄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걸 생각하면서 용기 있게 기도하면 되겠네요.
맞아. 우리 사랑이가 예수님 말씀을 잘 이해했구나. 우리와는 완전히 다른 위대하신 하나님, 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바로 우리를 사랑하는 아빠니까 언제나 내가 부르면 달려오는 정말 좋은 아빠니까 매일매일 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빠를 부르며 기도하라는 거지.
와, 기도는 정말 위대하고 멋진 일이네요. 저 우주를 만드신 위대한 하나님이 나의 아빠가 되어주셔서 함께 이야기 나누는 거니까요. 이제 매일매일 계속 계속 하늘에 계신 아빠를 부를 거예요.
<laughs> 맞아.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는 전쟁도 있고 배가 고픈 아이들, 고치지 못하는 병도 정말 많고 문제가 정말 많아. 그런데 하나님은 못하시는 게 없으시단다.
우리가 기도하는 많은 문제들은 위대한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면 절대로 이루어질 수 없거든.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인지를 확실히 믿는 사람만이 기도를 통해 자기 자신과 가정과 학교와 나라를 바꿀 수 있는 거야. 불가능해 보이는 일들을 기도를 통해 이루어 나가는 사람이 되는 거지.
음, 안 믿는 친구들, 부모님, 우리나라. 그러고 보니 기도할 게 정말 많네요. 저는 기도하려면 밥 먹을 때나 잠잘 때만 잠깐 했거든요.
아, 기도는 정말 좋은 우리 하나님 아빠를 부르는 거잖아. 그러니까 전도사님은 시간을 내어 기도하기도 하지만 자동차를 운전하다가 하나님 아빠를 부르며 기도하기도 하고 놀이터에서 딸과 함께 놀다가도 기도하고 설거지하거나 요리를 할 때도 전도사님은 기도해. 길게 기도하지 않아도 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를 떠올리며 그 이름을 부르면 하나님이 귀를 쫑긋하고 들으시거든. 사랑이와 우리 유아부 친구들 모두가 언제나 어디서나 늘 기도하는 예꼬들이 다 되길 바래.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하나님이 지금 일하고 계세요. 한 명 한 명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고 계시죠. 어떻게 일하실까요? 바로 우리 친구들의 기도를 통해 일하신답니다. 위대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에 기도로 동참하는 우리 멋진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아빠! 아빠! 아빠!
아빠를 부르는 아기처럼 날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빠 하나님을 부르며 기도하는 우리 예꼬가 되기로 약속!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을 대신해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매일매일 사랑하는 하나님 아빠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유아부 친구들, 십일월 칠일 유아부 행복축제 모두 기억하시죠? 우리는 어떻게 행복축제를 준비해야 할까요? 첫 번째, 주기도문을 배우며 기도로 한 영혼을 살려요. 매주 유아부에서 진행되는 주기도문 말씀을 들으며 전도할 친구나 가족, 친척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해요. 위대하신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시고 한 영혼을 구할 수 있답니다. 두 번째, 행복축제 키트를 가져가세요.
유아부실 앞에 주기도문 포스터와 암송책, 전도책, 매주일 진행되는 풍성한 소그룹 재료 키트가 준비되어 있답니다. 딱 육십 개만 준비되어 있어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얼른 오셔서 가져가세요. 세 번째, 복음 제시 영상에 참여하세요. 매일 복음책을 펼치고 복음을 입으로 고백해 보세요. 복음 훈련을 통해 복음을 잘 이해하고 전할 때 성령님의 은혜로 듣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거든요. 특별히 이번 유아부 예배에 나갈 복음 제시 영상을 참여할 친구들은요, 반 선생님을 통해 신청해 주세요. 주기도문과 함께 한 영혼과 나라를 구하는 행복축제에 많은 참여 바랍니다. 안녕!
우리가 가진 모든 것 하나님이 주신 것이지요. 우리 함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찬양해 보아요. 하나님 내게 주신 모든 선물 하나 둘 셋 넷 다 셀 수 없죠. 나의 마음 모아 주님께 드려요. 나의 사랑 나의 감사 향기롭게 받아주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시월 암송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아멘.
십, 십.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안녕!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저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을 생각하며 우주 그리기 활동을 해볼게요. 스크래치 페이퍼와 나무 스틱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집에 있는 젓가락으로 하셔도 돼요. 스크래치 페이퍼에 나무 스틱으로 동글동글 예쁜 행성을 그립니다. 점을 찍듯이 스틱을 눌러 우주에 펼쳐진 수많은 별들도 표현해 보세요. 이 우주를 만드신 크신 하나님이 나의 아빠가 되어주심에 감사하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를 크게 외쳐봅니다.
아빠! 아빠! 아빠!
크신 하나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며 날마다 기도함으로 한 영혼과 나라를 구하는 우리 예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성령으로 아니라 보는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라.
할 수 없느니라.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